자, 마지막 필수예제 십 번. 자, 이거는 그래프로만 해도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. 첫 번째, 시각 오 초에서 점 P의 위치랍니다. 그럼 점 P의 위치에 대한 공식을 써보면 초기 위치 중요하다 했죠? 초기 위치가 얼마야? 영이네. 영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오 초까지 브이티 디티인데 우리 이 브이티 디티가 방금 직전의 문제처럼 얘네들의 뭐야? 넓이 면적을 구하면 그것이 바로 넓, 그 정적분의 크기가 될 거라고 했었죠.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만들어졌니? 영에서 일 초까지는 이마만큼의 넓이, 그 다음에 일 초에서 이 초까지는 이거만큼의 넓이, 그 다음에 이 초에서 사 초까지는 이거만큼의 넓이, 그 다음 사 초에서 오 초까지 이거만큼의 넓이 인 상황이잖아. 그럼 이 친구의 넓이를 각각 구간별로 한번 구해볼게. 일 초, 일 초, 다시 일, 일이니까 요 놈은 이분의 일이고요. 여기도 일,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고요. 여기 면적은 이만큼의 높이가 일이니까 이가 됐고, 여기 면적은 일, 일이
네? 일 아니에요.
어디가?
이에 일이면 일.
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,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.
아, 이, 아, 아.
얘는 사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할, 할, 할 필요 없고. 그 다음에 이쪽 친구는 또 얼마야? 이분의 일이네. 일, 일이니까. 그럼 얘는 정적분의 단순한 내용으로 간다면 플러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요리 나왔네. X축 아래쪽은 마이너스로 나온다 했죠. 그럼 얘 사라지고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첫 번째 문제의 정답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됐니? 점 P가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까지. 그럼 첫 번째 운동 방향 바꿀 때가 언제니? 일 초일 때네. 두 번째 운동 바, 바꿀 때는 언제니? 오 초. 그러니까 어때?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달라는 건데 얘는 움직인 거리니까 마이너스 삼의 움직인 거리로서 치면 삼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.